안녕하세요. 믿고 보고 믿고 찾는 채널 김상순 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시리즈 30번째로 위기에 몰린 시진핑, 되치기에 능한 시진핑의 전세역전 필살기는 없을까요? 시진핑식 문화대혁명 2.0 버전을 만지작거리면서 시진핑이 노리는 대역전극은 무엇일까요? 6가지 시진핑의 전략에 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진핑 퇴진설과 관련해서 난무하는 많은 루머들에 대해서 이미 제가 29번 방송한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시리즈에서 팩트체크를 통해서 정황적으로 가능성이 높은 두 가지 점들로 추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중국 공산당의 가장 중요한 핵심 권력인 군부의 권력, 즉 군권은 이미 중공과 중국 중앙군사위 주석인 시진핑의 손에서 명목상의 2인자였던 중공과 중국의 중앙군사위 부주석 장요샤에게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정황적 증거들을 통해 매우 높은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고 지금 말할 수 있습니다. 둘째, 그렇다면 시진핑의 당권은 어떻게 됐을까요? 공산당 장악력은 어떨까요? 공산당의 장악력, 당권에서도 시진핑의 당권 누수설이 단순한 루머로 치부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고 이미 공산당의 당권도 시진핑에게서 멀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누가 공산당의 당권을 장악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물론 여러 가정과 루머가 있지만 아직 확실하게 누구다라고 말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략 꼽아볼 후보군들은 있죠. 이를테면 사망설이 나돌았던 후진타오 전 총서기. 아직 사망설 여부에 대한 결론을 내기는 어렵습니다만 만약 후진타오가 살아있다면 영향력을 발휘할 유력한 후보 중에 한 사람이죠. 아주 가장 강하다고 볼 수도 있고요. 후진타오와 함께 떠오르는 인물은 원로파의 원자바오 전 총리입니다. 후진타오 전 총서기와 쌍두마차로 후원체제를 10년간 유지했던 원자바오는 집정 시기에는 온건파였죠. 그런데 그동안 시진핑 13년간의 폭정에 대한 반발과 그동안 쌓였던 불만으로 지금은 상당히 강경한 정치적 발언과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자, 이런 원자바오가 원로파를 대표해서 시진핑파를 강하게 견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시진핑과 그 파벌 시자진에게 시달림을 당해왔던 공청단파 중에서 특히 예상과는 달리 억울하게 젊은 나이에 은퇴를 당한 서열 3위였던 전 전인대 상무위원장 왕양 역시 반시진핑파의 선두주자로 차기 총서기 후보로 다시 부각 중이고요. 왕양이 당권 장악에 근접해 있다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청단의 후계자 중에서 후춘화도 역시 포스트 시진핑 시대에 차기 총리 후보로 거론되는 등 중요 인물로 부각되고 있는데요. 후춘화는 현재 비록 정협 부주임으로 현역이긴 하지만 좌천되어 있는 거고요. 시진핑 퇴진론 분위기에 따라서 유력한 차기 상무위원 그룹 진입과 함께 국정을 책임질 총리 후보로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미 고령으로 은퇴한 원로들 중에서 원로 정치, 막후 정치적 차원에서 반시진핑 원로파를 형성하고 있는 덩푸팡, 덩샤오핑의 장남이죠. 군부 원로인 류위엔, 이 사람은 전 국가주석이었던 류샤오치의 아들이고요. 상하이방의 2인자인 쩡칭홍 전 국가부주석 등이 막후에서 포스트 시진핑 지도부 형성에 관여하여 자신들은 이미 나이가 많지만 후임자들을 논의하는 데 참여하고 있다고 거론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결국 한마디로 시진핑은 공산당 총서기의 실질적인 힘의 배경인 중앙군사의 주석으로서의 군권은 이미 장유샤에게 빼앗긴 것으로 볼 수 있고, 총서기로서의 당권 역시 이미 반시진핑파 세력인 공청단파, 상하이방, 원로그룹, 태자당 연합 세력에게 이미 잠식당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진핑과 시진핑파의 당권 장악력 하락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구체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진핑의 반격 가능성은 없을까요? 예, 있겠죠. 최근 중화권 언론에서 흘러나오는 시진핑의 반격 카드 6가지 내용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시진핑은 지난 13년 동안 사실 수차례의 암살 위기를 포함해서 여러 번 암살 위기가 있었고요. 정치적 위기를 교묘하게 빠져나왔는데, 물론 운도 따랐겠지만 이렇다 보니 위기가 왔을 때마다 반격이나 되치기에 능한 시진핑과 그 측근들이 과연 이번에 가만히 당하고 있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죠. 이 중화권 언론에서 나온 얘기는 시진핑이 계속해서 추구해왔던 마오쩌둥 시대로의 회귀, 즉 보수 우파 노선의 변경은 역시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 사회주의인 중공의 체제에서 보수란 사회주의 노선을 그대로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는 다시 말하면 곧 마오쩌둥 노선을 일컫는 말인데요. 우리의 보수 개념과는 반대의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회주의에서 개혁, 즉 좌파의 개념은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노선, 시장개방, 성장 위주, 선성장 후분배 노선이 바로 좌파인 것이죠. 이 역시 우리의 우파와 같고 우리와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즉 사회주의의 좌파는 우리의 우파와 같은 것이고 사회주의 우파는 우리의 좌파와 같은 거죠. 즉 보수적 이념이냐 진보적 이념이냐는 체제를 기준으로 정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중국 공산당이 하고 있는 사회주의 체제는 정반대이니까 보수와 진보의 개념이 반대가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시진핑의 노선은 사회주의 보수, 즉 마오쩌둥 노선으로 회귀하는 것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시진핑은 일당 독재 강화라든지 시진핑 1인 우상화도 마오쩌둥을 흉내내고 있는 거죠. 이런 시진핑의 반격 카드 역시 보수 우파적 개념으로, 즉 사회주의를 강화하는 개념으로 시도될 것이라는 겁니다. 6가지를 좀 꼽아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 마오쩌둥 사상 숭배 강조입니다. 시진핑은 이념적으로 세 가지 충성을 최근에 강조하고 있는데요. 공산당원들은 조국에 대한 충성, 인민에 대한 충성, 그리고 마오쩌둥 사상에 대한 충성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여기에는 그동안 시진핑이 강조해왔던 공산당에 대한, 당중앙에 대한, 당중앙 핵심, 즉 당의 핵심인 시진핑에 대한 충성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에는 어떤 의미가 숨어 있을까요? 1억이 넘는 공산당 당원들은 조국에 대해서, 인민에 대해서, 그리고 마오쩌둥 사상에 대해서 충성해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시진핑은 교묘하게도 자신이 마오쩌둥과 같은 동급이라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위기에 빠진 시진핑은 아직도 그래도 공산당 당원들과 노예인민들이 우상으로 받드는 마오쩌둥이 곧 자신이고 자신이 곧 마오쩌둥이라는 신화를 위기 탈출용 선전선동 도구로 사용하려 한다는 겁니다. 둘째, 덩샤오핑 노선에 대한 노골적인 비판입니다. 따라서 당원들의 칼날과 총구는 마오쩌둥이나 자신이 아니라 덩샤오핑과 그 추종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시진핑은 개혁개방의 교훈에 따라, 즉 개혁개방의 후유증에 따라서 현재 중국 사회에서 발생한 부익부 빈익빈의 과도한 양극화를 질타하고 도시와 농촌의 차별 양극화를 지적하면서 덩샤오핑 개혁개방 노선을 격렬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의 주장은 이런 거죠. 도시 내의 양극화를 포함해서 모든 양극화의 주범은 덩샤오핑식의 개혁개방 물질만능주의에서 비롯된 것이고, 이는 인민들이 누려야 하는 공평하고 평등한 생활과 행복을 파괴하는 원흉이라는 겁니다. 인민대중들의 이익을 해치는 이런 형태의 양극화 노선은 폐지해야 되고요. 다시 모두가 평등한 마오쩌둥 공동부유론 시대로 돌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셋째, 부익부 빈익빈 양극화의 주범인 탐관오리들에 대한 사형제도의 부활입니다. 시진핑은 과도한 양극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시 무산계급 통치 시대로 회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노동자 계급이 리드하고요, 주도하고 노동자 농민 연맹이 기초가 되고 집단 부패 탐관오리들을 사형하고 숙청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형제도의 부활이죠. 다시 노동자 농민의 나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시진핑과 시진핑 추종자들은 부패에서 과연 자유로울까요? 이들의 가족과 친인척들은 왜 미국의 자산을 빼돌리고 이중국적을 가지고 있고 미국이나 서방 국가에 자기 아이들을 유학시키고 있을까요? 자기 모순에 빠진 이들의 말에는 항상 자신은 빼고 도덕적인 척하는 소위 유체이탈식 화법으로 남들을 훈계하고 자신을 스스로 우월하다고 자기 스스로 세뇌시키고 있죠. 예. 넷째, 경제 노선은 공동부유론으로 회귀해야 하고 덩샤오핑식의 선부론, 즉 먼저 일정 지역이나 사람들이 부유해지고 이들이 부유해지는 성장 과정에서 나머지 사람들도 부유해지는 방식, 즉 개혁개방 40년은 과도한 양극화를 조장하고 사회의 많은 문제점을 양산한 잘못된 노선이라는 것이 시진핑의 생각입니다. 따라서 다시 노동자 농민이 리드하고 주도하는 공동부유론, 협동농장, 함께 다같이 일하고 다같이 공평하게 나누는 사회와 경제 노선의 전략으로 회귀해야 양극화 문제를 포함해서 많은 인민들의 각종 불만과 문제점들을 해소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과연 그럴까요? 다섯째, 시진핑은 사회공평주의를 주장합니다. 사회공평주의. 듣기에는 아주 그럴듯한데요. 민중들이 정말 광범위하게 자신들의 권리, 발언권, 제한권 등을 보장받으면서 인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세상을 공산당이 혹은 시진핑이 만들 수 있을까요? 인민을 위해 봉사하겠다고 창당한 공산당의 창당 정신을 공산당은 100년이 지난 지금도 실천하지 못하고 오히려 인민들을 노예로 부리면서 공산당 홍색 귀족 계급으로 인민들 위에 군림하면서 인민들을 억압해오고 있는 것이 공산당 아닙니까? 노예로 산 인민들이 지금 현재 중국 사회와 경제 분야에서 발생한 모든 문제의 원흉일까요? 양극화의 문제가 무지랭이로 살아온 인민들의 죄일까요? 말도 안 되는 궤변이죠. 그죠? 여섯째, 시진핑은 개인 우상주의 합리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신사회주의 제도의 창조라는 말로 또 말장난인데요. 중국 사회주의 제도의 발전과 이론의 방향을 포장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시진핑이 강조하는 시진핑 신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 사상, 즉 시진핑 신사상은 마오쩌둥 사상을 모방한 개인 우상화의 잔꾀이자 언어유희일 뿐입니다. 말장난이죠. 중국몽과 일대일로 중화민족의 부흥을 위해서는 당중앙의 핵심인 시진핑 중심으로 뭉치고 시진핑의 명령에 무조건 복종하라는 것이 무슨 신사상입니까? 희극도 이런 희극이 없고, 이건 뭐 완전 블랙 코미디 수준도 이런 식의 막무가내 엉터리 주장도 사실 없겠죠, 그죠? 시진핑은 마오쩌둥식의 개인 우상화, 모두가 평등한 공동부유론, 사형제도 부활 등을 통해 정적을 마음대로 숙청하고 양극화의 주범인 탐관오리, 자본가, 기업가, 지식인들을 몰아내고 다시 우매한 대중인민들이 통치의 전면 선봉대로 나서는 소위 시진핑식의 문화대혁명 2.0 시대를 열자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선봉대는 누가 합니까? 바로 노동자 농민들. 그것도 못 사는 기층에 있는 노동자 농민들이 신홍위병이 되어서 자신을 보호하라는 망상을 펼치라는 겁니다. 마오쩌둥이 어린 청년 학생들을 선동해서 홍위병 선봉대로 문화대혁명을 발동하고 자본가, 지식인, 자신의 정적 등을 무차별하게 숙청하고 학살했듯이 시진핑은 과도한 양극화와 사회불만 문제를 강조하며 가난한 노동자 농민들을 선동해서 바로 개혁개방이 모든 문제다 이렇게 삼고 노동자 농민들이 가난한 이유도 그런 것이라며 이들을 신홍위병으로 나서게 하고 기존의 정적과 기업인, 지식인, 자산가들을 숙청 학살하려는 겁니다. 시진핑의 이 6가지 기조를 강조하며 노동자 농민의 연대에서 신홍위병 출범을 통해 만약 시진핑식 문화대혁명 2.0 시대를 만약에 열게 된다면 사회의 핵심 불만인 주택 문제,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 뭐 이런 주택 거주 문제, 또 의료보험 문제 심각하죠. 교육 문제 역시, 그리고 양로 노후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사회 문제인데 이걸 일거에 시진핑과 신홍위병에 의해서 단번에 모두 해결할 수 있으며 이것이 시진핑 신사상이 필요한 이유라고 주장하려 한다는 겁니다. 시진핑식의 문화대혁명 2.0 신홍위병 동원과 관련된 6가지 반기업 되치기 전략이 과연 실행될 수 있을까요? 실행된다면 얼마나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시진핑을 지지하고 있는 시저진파들은 이런 시진핑의 망상에 얼마나 동조할까요?
현실성이 떨어지는 시진핑의 이런 6가지 망상이 그러나 향후에 있을 제4차 중앙위원회 전체회의, 즉 사중전회에서 시진핑에 의해 정식 의제로 준비되고 있다는 얘기가 벌써부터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시진핑의 되치기 전략이 과연 실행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한편 이런 중요한 내용이 왜 루머로 흘러나오게 되었을까요? 사실 이런 루머가 흘러나오는 것은 시진핑파 스스로 일종의 미리 흘려서 반대파나 여론의 동향을 살피려는 중공식 특유의 이슈 흘리고 간보기 전술의 전형적인 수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8월 말로 전망되는 사중전회와 그 전에 있을 8월 초에 북대하회의, 베이다이허 회의 개막이 그래서 더 흥미로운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방송은 시진핑의 당권 하락, 추락하는 시진핑 친위대 시저진들의 숙청과 관련된 내용을 준비합니다. 믿고 보고 믿고 찾는 김상순TV의 시진핑 권력투쟁 분석 팩트체크 시리즈 계속 주목해 주십시오. 편집 후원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 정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